붉은 표시등이 켜진 날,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67살 인천에서 중고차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아내와는 오래전에 헤어지고 아들 도윤이 하나만 보고 살았습니다. 도윤이는 디자인을 가르치는 선생님입니다. 작년에 좋은 여자를 만나 결혼했어요. 며느리 이름은 유진이, 병원에서 일하다가 제 일을 도와주겠다며 같이 살자고 했습니다.
아버님 혼자 계시면 안 된다는.
말에 마음이 약해졌죠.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병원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박노식 보호자님이세요? 며느님이 교통사고를 당하셨어요. 지금 응급실에 계십니다.
뭐라고요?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급하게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응급실은 사람들로 북적였어요. 간호사가 말했습니다.
다행히 큰 부상은 아닙니다. 머리도 괜찮고 상처만 조금 있어요.
정말 다행이네요. 그런데 간호사가 이상한 말을 했습니다.
참 같이 탄 분도 다른 병실에 계세요. 그분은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
같이 탄 분이요? 누구죠? 그때 보험회사 직원이 와서 말했습니다.
사고 난 차가 사장님 회사 차예요. 빌려간 사람은 장세훈이라는 분이에요.
장세훈, 그게 누구죠?
2달 전부터 회사 일을 도와주는 외부업체 사장이래요.
그 순간 머리가 하얗게 변했습니다. 며느리가 왜 그 사람과 함께 있었을까요? 유진이가 병실에서 나왔습니다. 이마에 붕대를 감고 있었어요.
아버님.
유진아, 괜찮니? 그런데 장세훈이라는 사람과 왜 함께 있었어?
아, 그게 일 때문에 만났는데 늦어져서 같은 방향이라 차를 태워달라고 했어요.
우리 회사 차로?
죄송해요. 제가 부탁한 건 아니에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말이 계속 바뀌었거든요. 그때 TV에서 뉴스가 나왔어요. 가짜 광고로 수십억 원 사기친 일당 검거. 그 뉴스에 장세훈이라는 이름이 나왔습니다. 핸드폰에 회사 직원에게서 급한 메시지가 왔습니다.
사장님, 큰일 났어요. 회계장부를 보니까 이상한 돈이 많이 나갔어요. 모두 장세훈한테 준 돈이에요. 유진 씨가 도장을 찍었다고 나와 있어요.
뭐라고?
3개월 동안 1억 6천만 원이 나갔어요. 모두 가짜 서류로요.
그날 밤 집에 돌아와서 생각해 봤습니다. 며느리가 나를 속인 걸까요? 아니면 그 남자에게 속은 걸까요? 다음 날 변호사를 만났습니다.
사장님, 이건 명백한 사기입니다. 장세훈이라는 사람이 가짜 서류를 만들어서 돈을 빼돌린 거예요. 그런데 며느님도 도장을 찍었다고 나와 있어요.
유진이가 왜?
그건 직접 물어보셔야겠어요. 하지만 일단 경찰에 신고부터 하시죠.
경찰서에 가서 신고했습니다.
형사가 말했습니다.
장세훈은 이미 유명한 사기꾼이에요.
여러 회사를 속여서 수십억을 훔쳤거든요. 며느님도 피해자일 수 있지만 공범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날 저녁 출장에서 돌아온 아들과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 무슨 일이에요?
모든 걸 다 말해줬습니다. 교통사고, 장세훈, 회사 돈, 가짜 서류까지. 아들아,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말고 사실만 확인해 보자.
네, 아버지. 유진이랑 직접 이야기해 볼게요.
다음 날 아들이 유진이와 만났습니다.
유진아, 진실을 말해줘. 장세훈과 뭔 사이야?
미안해, 도윤아. 처음엔 정말 일 때문이었어. 그런데 그 사람이 자꾸 친하게 대하더라고. 나도 모르게 마음이 흔들렸어.
그럼 우리 결혼은 뭐야?
너도 사랑했어. 정말로. 하지만 그 사람이 당신은 능력 있는 사람이라고 인정해주니까 기분이 좋았어.
회사 돈은? 그 사람이 이 일은 회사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
나도 의심했지만 내가 승인하면 회사에서 내 자리가 안전할 것 같았어.
결국 둘 다 배신한 거네. 회사도, 나도.
몇 달 후 재판이 열렸습니다. 장세훈은 사기죄로 감옥에 갔습니다. 훔친 돈 일부는 돌려받았지만 전부는 아니었어요. 유진이도 벌금을 내라는 판결을 받았습니다. 직접 돈을 훔친 건 아니지만 도장을 찍어준 책임이 있다는 거였어요. 회사는 다시 정리했습니다. 이제는 모든 돈을 쓸 때 두 사람이 확인하게 했어요. 그리고 외부 사람과 일할 때는 반드시 조사를 먼저 하기로 했습니다. 유진이는 집을 떠났습니다. 마지막에 편지를 남겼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사랑보다 믿음이 더 중요한 거였는데 그걸 몰랐어요.
저는 답장을 쓰지 않았습니다. 용서는 제 몫이지만 다시 시작하는 건 각자가 해야 하는 일이니까요. 몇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새벽 가게 문을 열면서 생각했어요. 사람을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확인하는 것도 중요하구나. 가정도 회사도 마음만으로는 지킬 수 없습니다. 제대로 된 규칙과 확인, 그리고 때로는 아픈 이별이 필요한 거죠. 아들과 저녁을 먹으며 이야기했습니다.
아버지, 우리 모두 배웠네요.
늙어서 배우는 건 비싸지만 그래도 배우는 게 낫다.
맞아요. 이 경험을 헛되이 하지 말아요.
지금은 혼자 살지만 외롭지 않습니다. 아들과 더 가까워졌고 회사도 더 튼튼해졌거든요. 무엇보다 이제 알았어요. 믿음도 중요하지만 확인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요. 그래야 정말 소중한 사람들을 지킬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이 나이에 또 하나 배웠습니다. 아프지만 필요한 공부였어요.